조선 임금의 삶이 기록된 문서, 조선왕조실록. 어느 날 이를 기록한 사관 중 하나가 임금의 잡다한 사생활을 모아 비밀스럽게 책 한 권을 만들었으니 그 이름이 나의 임금일지 되시겠다. 임금님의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엿듣고 싶은 그대, 나의 임금일지를 함께 펼쳐보지 않겠소? 안녕하십니까 학우 여러분, 조선의 사관 박세봄입니다. 일주일간 무탈히 지내셨나요? 저희가 만나지 못한 일주일 사이 날씨는 제법 가을다워졌습니다. 드높아진 푸른 하늘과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이 이제 정말 가을이 왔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듯 하네요. 포근한 초가을 열두 시 삼십 분, 잠이 오기 딱 좋은 시간이죠. 제가 여러분의 잠을 깨워줄 재밌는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주 아주 화끈하고 야망 있었던 어느 임금님의 이야기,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자, 그럼 뜸들이지 않고 임금일지의 두 번째 장을 펼쳐볼게요. 제이 장 나의 세조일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세조는 조선의 칠 대 왕으로 그 유명한 세종대왕의 둘째 아들이었습니다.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영화 관상에서 이정재 씨가 연기한 수양대군이 바로 이 인물이죠. 사실 세조는 왕위 계승 적장자가 아니었어요. 그럼 어떻게 왕이 되었느냐? 자신의 어린 조카이자 조선의 육 대 왕이었던 단종에게서 왕위를 찬탈하여 임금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명분이 부족했던 즉위였기에 이에 반발한 이들이 매우 많았어요. 피도 눈물도 없었던 세조는 단종 복귀운동을 일으킨 조선의 충신들과 자신의 친동생 그리고 어린 조카 단종까지 몽땅 죽여버리고 맙니다.
단종은 조선 역사에 몇 없는 왕위 계승 적장자였습니다. 다른 왕들이 십사 케이짜리 금수저였다면 단종은 백 퍼센트 순도의 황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아이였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작은 아버지가 욕심이 많았던 탓에 어린 나이에 왕위를 빼앗기고 목숨까지 잃고 말았습니다. 단종의 할아버지인 세종이 살아있었다면 얼마나 마음 아파했을까요? 조선의 유교걸로서는 납득할 수 없는 정말 안타까운 사건 중 하나입니다.
그댈 닮은 저 시린 꽃잎이 바람에 날려 흩어질까. 음, 음, 음. 꿈에 본다면 좋을 텐데. 우, 바람이 되어 그대의 두 볼에 흐르는 눈물 안을게요. 우, 바람이 되어 그대 곁에 머물게요. 그대 곁에. 두 눈에 서린 안개 넘어 그대 뒷모습 아른거려.
음, 음, 꿈에 본다면 좋을 텐데. 음, 바람이 되어 그대의 두 볼에 흐르는 눈물 하늘게요. 음, 바람이 되어 그대 곁에 머물게요. 곁에 머물게요. 그대 느낄 수 없나요? 이 바람 끝에.
이렇게 혈육도 조카도 모두 죽이고 왕의 자리를 차지한 남자 세조. 사실 이런 세조도 자기 가족과 아내한테는 따뜻하고 다정한 사람이었습니다. 세조실록 이십칠 권 팔 년 이월 이십칠일의 기록을 살펴볼게요. 임금이 중군과 더불어 동교에 거동하여 사냥하는 것을 구경하였다. 정희왕후와 사냥터로 오붓하게 데이트 갔던 내용이 담겨있죠. 세조는 신하들과 토론하는 자리에서도 우리 집사람이 말하기를 이란 말을 말버릇처럼 달고 다녔다고 합니다. 음, 세조가 요즘 사람이었으면 카톡 상태 메시지에 오직 내 사람만 건들면 죽는다? 뭐 이런 거 써놨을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정희왕후와 금슬이 좋았던 세조는 후궁도 딱 한 명만 들였다고 합니다. 태종이 후궁을 열아홉 명이나 들였던 것을 생각하면 세조가 왕후를 얼마나 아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방금 세조에겐 후궁이 한 명만 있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엔 이 후궁의 아찔한 일탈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후궁의 이름은 박덕중으로 기생에서 후궁의 자리까지 오른 인물이죠. 세조실록 삼십칠 권 십일 년 구월 오일의 기록에 박덕중에 대하여 세세히 적혀 있으나 내용이 너무 긴 관계로 제가 짧게 요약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왕의 여인이었던 그녀가 마음에 품은 사람은 환관 송중이었습니다. 송중은 박덕중이 자신에게 접근해오자 기겁을 하며 이 사실을 그대로 세조한테 일러바치죠. 하지만 박덕중의 일탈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송중에게 차인 뒤 또 다른 남자를 짝사랑하기 시작하죠. 그녀는 당시 최고의 미남으로 소문났던 이준이라는 남자에게 몰래 연애 편지를 보냅니다. <laughs> 이준은 저기 임금님, 아내분이 저랑 사귀자는데요? 라고 세조에게 고발해버리죠. 이쯤 하면 정신을 차릴 법도 한데 박덕중은 이준에게 연애 편지를 또 보냅니다. 결국 그녀의 일탈은 극대노한 세조의 명령으로 사형 엔딩이 나고 말았어요.
넌 뭔데 자꾸 생각나. 자존심 상해 애가 타. 얼굴이 뜨겁고 가슴은 계속 뛰어. 내 몸이 맘대로 안 돼. 어지러워. 넌 한 줌의 모래 같아. 잡힐 듯 잡히지 않아. 넌 쉽지 않은 걸. 그래서 더 끌려. 내 맘이 맘대로 안 돼. Oh yeah. 지금 너를 원하는 내 숨결이 느껴지니. 널 바라보고 있어. I'm missing you. 서툰 날 won't you set me free. Baby 난 터질 것처럼 안아줘. 그만 생각해. 뭐가 그리 어려워. 거짓말처럼 키스해줘. 내가 너에게 마지막 사랑인 것처럼. 마지막처럼 마, 마지막처럼 마지막 밤인 것처럼 Love. 마지막처럼 마, 마, 마지막처럼 내일 따윈 없는 것처럼 Love. Uh, I'm a for love, baby. You can finna catch me. Uh, give you all of this, baby. Call me pretty and nasty. Cause we gonna get it, my love. You can bet it on black. We gon' double the stack on them. I be the bunny and you be my Clyde. We ride or die. X's and O's. 시간은 흘러가는데 마음만 급해지지. 내 세상은 너 하나만 missing you. So tonight won't you set me free? Baby 날 터질 것처럼 안아줘. 그만 생각해. 뭐가 그리 어려워. 거짓말처럼 키스해줘. 내가 너에게 마지막 사랑인 것처럼. 마지막처럼 마, 마지막처럼 마지막 밤인 것처럼 Love. 마지막처럼 마, 마, 마지막처럼 내일 따윈 없는 것처럼 Love. One, two, three 새로운 시작이야. 절대 뒤돌아보진 않을 거니까. 날 너에게 던지면 너는 날 꼭 잡아줘. 세상은 우리 걷지 못할 테니까. Blackpink in your area. Blackpink in your Baby 날 터질 것처럼 안아줘. 그만 생각해. 뭐가 그리 어려워. 거짓말처럼 키스해줘.
이번에는 세조와 술주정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조선 왕조실록에는 술자리와 관련된 기록이 약 천 건 정도 존재하는데요. 이 중에서 절반이 세조실록에 기록되어 있을 만큼 세조는 술자리를 지독하게 사랑했습니다. 그만큼 술주정썰이 차곡차곡 쌓여 있답니다. 먼저 세조의 술주정부터 살펴볼까요? 세조는 술에 취하면 신하들에게 야, 전하는 무슨 전하냐? 편하게 친구로 불러. 라고 하거나 나는 널 아끼는데 너는 나 별로 안 좋아하지. 나 서운하다 진짜. 이런 식의 주정을 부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세조도 취하면 살벌하고 무서운 평소 이미지와 영딴판이 되네요. <laughs> 왕이 이렇게 술을 사랑하니 신하들은 회식 자리에 밥 먹듯 불려다녀야 했답니다. 만취한 상태로 주정을 부리다 세조에게 실수를 저질러 목이 날아간 신하가 있는 반면 세조의 신임을 받아 주정을 부려도 몇 번이고 용서받은 신하도 있었습니다. 이 엄청난 주정뱅이의 이름은 정인지. 조선 초기 유명한 학자이자 무려 일곱 명의 임금을 모셨던 신하였습니다. 오늘은 세조실록에 기록되어 있는 정인지의 술주정썰 중에서 가장 아찔했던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세조실록 십사 권 사 년 구월 십칠일의 기록입니다. 그날 정인지가 나에게 너라고 칭하며 말하기를 그가 취하는 것을 모두 나는 취하지 않겠다고 하였는데 이것은 비록 술이 몹시 취하였다 하더라도 옛사람이 이르기를 술에 취하면 그 본정을 드러내 보인다고 하였으니 정인지가 한 말은 너무 방자하였다. 어휴, 정인지가 술에 잔뜩 취해 무려 임금을 너라고 불렀던 사건입니다. 임금에게 야자타임을 시전한 거죠. 이 사건을 두고 다른 신하들은 전하, 정인지를 죽여야 합니다 라고 난리를 치며 상소를 올립니다. 하지만 세조는 정인지를 오히려 감싸며 야, 너희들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걔 원래 주정뱅이잖아. 이해해줘라. 라며 쿨하게 넘겨버렸다네요.
태양은 날 비춰 완벽한 하루가 될 것 같아. 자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야야야 어서 나가. 인생은 짧았잖아. Wanna go 가자고 그냥 몸을 움직여 bounce. 괜히 말해 죽는 소리 하지 마. You know no. Get on my way. 그냥 오늘을 즐겨 carpe diem. 달력에 내일은 없어. 어서 나와 놀아보자. 월화수목금 매일이 birthday. 멋진 자네 멋진 인생 멋진 우리 다 같이 빙글뱅글. Come on now, come on now, come on now, go. 밤새도 내 머리 마저마니까 우리 따라해봐요 body 바로 superstar. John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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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take it right. 가만히서 다 지켜. Don't worry 걱정은 no. 별보다 빛나는 건 여기 멋진 자네. 의미 없는 web surfing 불면증에 원인 카페인 이대로는 돼 전부 불러 my we can party all night. 잊어버리고 자네. I don't care 누가 뭐라 하든 간에 우린 빛이 나 baby. 넌 그냥 나를 따라오기만 해. 규칙은 내가 정해. 괜히 말해 죽는 소리 하지 마. You know no. Get on my way. 그냥 오늘을 즐겨 carpe diem. 달력에 내일은 없어. 어서 나와 놀아보자. 월화수목금 매일이 birthday. 멋진 자네 멋진 인생 멋진 우리 다 같이 빙글뱅글. Come on now, come on now, come on now, go. 밤새도 내 머리 마저마니까 우리 따라해봐요 body 바로 superstar. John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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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take it right. 가만히서 다 지켜. Don't worry 걱정은 no. 별보다 빛나는 건 여기 멋진 자네. 인생 뭐 있어 그냥 가보는 거지 뭐. 야야 Catch me, touch me, show me. 환하게 더 빛날 잔을 보여줘.
Yeah. Let's go. Huh. Hey, let me show ya. 볼륨을 더 올려. 지루했던 옆길 뚫고 가. I'm ready. 고개 들어봐 바람을 타고 올라. 뜨거워진 이 기류 그대로. You know, you know. We don't, we don't break it down. 오늘만큼은 신나게 놀아 break free. Got, gotta get down to this beat. 그 무엇도 never bring me down, yeah. 방해 따윈 you can't kill my vibe, yeah. 번지는 환호성 보다 빨리 supersonic. 멀리 멀리 on me, on me. Let's paint this town. 너를 괴롭히던 걱정 따윈 일러 밟아본 적 없는 그곳까지 higher. Cause the night has just begun. We don't stop, we don't stop, we don't stop till the party's over. Just turn it up and 어지럽게 do it again. Party rock, party rock, party rock. 다 여기 모여. Just turn it up and 더 뜨겁게 we go rolling. Party rockin'. Yeah, yeah. Yeah, getting freaky on my flow, 몸에 힘을 풀어. 흘러가는 구름들처럼 파도 위로 water. 어쩌면 이 mini crisis 더 뜨겁게 오르는 scene을 넣고 Now we gon' rock and roll with your out of control. 아침 해가 뜰 때까지. Okay, okay, I play, I play. Let's paint this time. 아무 고민 없이 리듬에 널 맡겨. Cause the night has just begun. We've just begun. We don't stop, we don't stop, we don't stop till the party's over. Just turn it up and 어지럽게 do it again. Party rock, party rock, party rock. 다 여기 모여. Just turn it up and 더 뜨겁게 we go rolling. We jumping, party rocking, never stopping. 하늘 위로 떠올라. Just turn it up and 짜릿하게 we go rolling. Party rockin'. 자유로워, 자유로워 이 느낌.
나의 임금일지의 제이 장, 세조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세조의 아내바보 모먼트와 후궁 박덕중의 짝사랑 이야기, 그리고 세조와 정인지의 술주정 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임금님 뒷담도 하고 재미있는 사생활 이야기도 나누다 보니 벌써 약속된 삼십 분이 모두 지나갔습니다. 저는 아쉽지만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만날 것을 기약하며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그럼 모두 안녕! 지금까지 제작 박하은, 기술 안인혁, 진행의 박세봄이었습니다.
단국대학교 방송국 DKBS에서 육십육 기 구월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모집부서는 기술부, 아나운서부, 제작부 총 세 부서이며 기술부는 방송 엔지니어링과 영상 편집, 아나운서부는 방송 진행과 영상 출연, 제작부는 방송 제작과 영상 기획을 담당합니다. 모집 기한은 구월 십사일까지이며 더 자세한 사항은 DKBS 인스타그램 게시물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DKBS와 함께 재미있는 방송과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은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바랍니다.